안녕하세요. 집나간 빡빡입니다. 여러분 반갑습니다. 여름철에 잘 지내고 계시나요? 장마도 있고 지금 정말로 여러 에어컨도 요즘 많이 틀고 또 장마 기간이라서 아주 차 안에 냄새도 꿉꿉해요. 그래서 오늘 제가 벤볼릭의 명품 석고 방향제, 차량용 석고 방향제를 제가 준비했습니다. 한번 보시죠. 이렇게 벤볼릭입니다. 벤볼릭 딱 이렇게 석고가 들어가 있고요. 여기는 그다음에 여기 사용 설명서, 그리고 이렇게 오일이죠, 오일. 방향제 오일이 들어가 있고요. 그 다음에 이렇게 또 이렇게 장착할 수 있게끔 여기 이렇게 몸체가 있습니다. 이렇게 여기 열면 돼요. 이걸 열어서 여기에다가 석고를 딱 끼우면 됩니다. 아주 딱 정확하게 이렇게 딱 돼 있죠. 이렇게 딱 여기 써 있네요. 벤볼릭이라고. 그 다음에 여기다가 아주 간단합니다. 설치하는 거는 이렇게 오일을 열어서 뚜껑을 열어서 떨어뜨려 주면 됩니다. 이렇게 충분히 이렇게 됐습니다. 너무 많이 떨어뜨린 것 같아요. 그 다음에 다시 또 잠가 보겠습니다. 시계 방향으로 이렇게 잠그시면 닫힙니다. 이렇게 끼운 다음에요, 송풍구에 따로 이렇게 탁 자석으로 돼서 붙이면 끝납니다. 설치 끝. 1초 컷입니다. 설치가. 벤볼릭 방향제는요, 정말로 설치도 간단하고 또 향이 은은한 게 머리도 안 아프고 아주 여름철에 정말로 좋은 것 같습니다. 여러분, 벤볼릭 방향제는요, 가장 중요한 것이 시향 후에 고객님들이 만약에 향이 불만이 있거나 교환하고 싶으시면요, 100% 교환 환불이 가능하다는 점입니다. 여름철 꼭 강력하게 추천드리는 벤볼릭 차량용 방향제를 사용해 보십시오. 빡빡이는 오늘 리뷰를 마쳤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